하나조노 골프장은 무와니세코에서 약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가는 길에 맛있기로 소문난 북해도의 감자, 꽃밭도 볼 수가 있고요. 날이 흐려서 이번에는 못 봤던 요테이산을 보면서 아담한 시골 마을길을 달려갑니다. 하나조노 골프클럽은 세계적인 스키 휴양지인 니세코 인근에 있는데요. 주변에 일 박에 백만 원이 훨씬 넘는 료칸부터 샬레까지 아주 다양한 숙박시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상위 브랜드인 파크 하얏트에서 하나조노 골프장을 인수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리뉴얼을 하면서 아주 고급스러워졌습니다. 특히 화덕까지 갖춘 레스토랑에서는 제대로 된 피자와 프랑스 명품 마카롱으로 유명한 피에르 에르메 디저트를 맛볼 수 있습니다. 하나조노 골프클럽이 오픈한 해는 천구백구십이 년이니까 올해로 삼십 년이 넘은 골프장입니다. 니세코 지역에는 총 세 개의 골프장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곳이 이, 바로 이 하나조노입니다. 그 이유는 요테이산을 볼 수 있는 홀들이 가장 많기 때문인데요. 큰 산을 바라보며 라운드를 할 때 자연만이 줄 수 있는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루스츠에서도 보이고 니세코에서도 보이지만 이곳 하나조노가 요테이산이 가장 가깝게 보여서 특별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에는 비가 와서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너무너무 아쉬웠습니다. 오래된 골프장답게 울창한 수목이 훌륭했어요. 특히나 자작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카트는 비가 오는 날에도 웬만하면 페어웨이에 진입이 되기 때문에 혹시나 이상기온으로 덥더라도 힘들지 않게 라운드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한글이 나오는 내비게이션과 전동 카트도 도입을 해서 아주 편안한 라운드가 가능합니다. 그린 스피드는 비가 오는데도 구 점 오 피트, 약 이 점 팔 미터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관리를 잘하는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북해도에서 골프를 치면 가끔 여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도 봤습니다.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없는 야생동물을, 그것도 아주 귀여운 여우를 볼 수 있다는 것도 해외 골프 여행이 주는 특별한 매력인 것 같습니다. 북해도에는 하나조노보다 좋은 골프장들이 많이 있는데요. 대부분은 치토세 공항 쪽에 몰려 있습니다. 이 하나조노 골프장은 무와 니세코라는 프리미엄급 숙소와도 동선이 좋고 컨디션 밸런스도 아주 잘 맞는 골프장입니다. 사실 이번 답사 라운드에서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 혹시 숙소에 비해서 골프장의 컨디션이 많이 떨어지면 어떡하나 였는데요. 비가 오는데도 카트가 페어웨이에 진입해도 될 정도였고 그린 관리 상태가 특히 좋았습니다. 이번 답사를 다녀와서 구월 특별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장작 화덕에 구운 스페셜한 스테이크 코스 요리와 인피니티 풀이 포함된 사 박 오 일 웰니스 골프 패키지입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꼭 한번 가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